6월 기도 11조 둘째 날은 있잖아요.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17절 말씀을 가지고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오늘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교훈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고 우리가 한번 16절, 17절 한번 읽겠습니다. 말씀이 짧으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 하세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가 예수쟁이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어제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예수쟁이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어요. 그 예수쟁이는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을 내가 선택하고 내가 선택하지 아니하고 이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누구나가 다 성령을 따라 행해야만 결국에는 내가 예수쟁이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쟁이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된다. 아멘. 예수쟁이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5장 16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런 말하죠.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성령으로 살아라 이런 말씀이 되기도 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라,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그 욕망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내가 예수쟁이로서 또 신앙의 생활을 똑바로 하기를 다 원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육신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죠? 자꾸 육신을 따라 살아갈 때가 있단 말입니다.
물론 이제 육신의 본능 자체는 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육신의 본능을 주셔가지고 원래 에덴 동산에서는 다스리고 누리고 정복할 수 있도록 본능을 주셨어요. 먹고 또 살아가면서 또 아담과 하와가 부부와의 관계 속에서, 그죠? 살아가면서 그건 본능 속에서 하나님 주신 하나의 축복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그 본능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문제는 사탄의 유혹을 통해 가지고 그 죄가 들어오게 되니까 이 본능 자체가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만 거예요. 원래 인간의 본능은 이 땅을 다스리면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원래 하나님 주신 인간의 본능의 축복이에요, 원래는. 그런데 죄가 들어오게 되니까 이게 바뀌어 버린 거예요. 그냥 육신을 따라 그냥 본능적인 욕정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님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육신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까 사탄의 노예가 되고 나중에는 완전히 인생이 비참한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쟁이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분명히 여러분이 다 살기를 원하고 있잖아요. 누구나 다 그걸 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된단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인간은 영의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더라. 창세기 나오잖아요. 우리의 존재는 생명이 역사하는 존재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다스리는 존재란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가 들어오게 되니까 그 성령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성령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고 결국에는 사탄의 영에 의해서, 다시 말하면 악령이라고 말합니다. 사탄의 영에 의해서 내가 자꾸 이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사탄에게 이끌리게 되면은 자꾸 육의 사람이 되게 되고, 내가 분명히 주님을 위해 살기를 원하고 내가 예수 믿고 정말 예수쟁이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를 원하지만은 그게 여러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육신을 다스리는 것은 육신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 육신을, 여러분 육신을, 여러분이 뭐 어떤 참회를 하고 나름대로 세상에 그런 참회를 말합니다. 예수의 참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응? 참 도선을 하면서 불교에서는 그걸 하고 있잖아요. 그 자기를 비우면서, 그죠? 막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가지고 내 육신을 한번 다스려 보려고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그 안에 이미 죄의 존재가 딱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따라해봐요. 원죄.
유전죄, 자범죄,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원죄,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가 딱 붙잡혀 있는 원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유전죄 뭐예요? 부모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죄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범죄, 자기가 범하는 죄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원죄와 유전죄와 자범죄를 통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육신적으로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기를 원하는데 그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제하고 이것을 물리치면서 우리가 진짜 예수쟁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든지 따라합시다. 성령을 따라 살자. 성령을 따라 살아야만 이것을 통제하면서 내가 성령 영의 사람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고 여러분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예수쟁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살면은 자동 오토매틱이 되는 거죠. 그냥 오토매틱으로 가만히 있어도 그냥 예수님의 말을 하게 되고 예수님의 삶을 살게 되고 다른 사람이 볼 때 저분 예수쟁이네? 저분 야 신기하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 이걸 여러분이 먼저 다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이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에 대한 상반된 내용을 이제 봅시다. 자, 17절 한번 봅시다. 자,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 잘 보세요. 첫 번째 보니까 육체의 소욕은 뭘 거스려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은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있잖아요. 막 일을 하기를 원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성령이 훨씬 강한데요, 목사님. 강하죠, 맞죠? 그죠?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아니 어떻게 육신의 그 소욕 그거 가진다고 그걸 못 이깁니까? 이러는데 여러분은 로봇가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로봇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하나님 딱 하는 대로 그대로 하고 그대로 움직이고 그대로 말하고 이러면은 우리의 존재는 기계적인 존재밖에 안 돼요. 기계적인 존재. 기계 로봇 알잖아요. 기계 로봇은 그 딱 칩을 딱 넣어가지고 딱 입력만 해놓으면, 프로그램에 입력해 놓으면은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대로 움직입니다.
그대로 움직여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움직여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따라해 보세요. 자유의지를 주었다. 뭘 주었다? 자유의지. 자유의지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복에 대해서 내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자유의지, 내가 선택하여서 자유롭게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만약에 자유의지를 주지 않고 로봇처럼 여러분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사실 우리가 비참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냥 기계적으로 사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도 기계적으로. 하나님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예배 드려라. 이걸 정확하게 기계적으로 입력시켜가지고 만약에 그래 한다고 하면은 그게 하나님 영광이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기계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만은 자유함을 누리면서 하나님 주신 것을 내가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선택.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육체의 소욕, 다시 말하면 육체를 따라 여러분이 그것을 딱 선택하고 육체를 따라 살아가게 되면은 성령이 멈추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거스르게 되는 거죠. 그 성령을 거스르게 되니까 여러분이 육체적으로 계속 살게 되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보니까 따라봐요. 성령은 육체를 거스린다. 자, 여러분이 성령을 딱 선택했습니다. 성령을 여러분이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육체를 거스린다. 육체의 욕심을 단호하게 물리치는 거예요. 아무리 육체의 욕심이 내 안에서 역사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뭘 따라갑니까? 성령을 따라가요. 성령을 따라가게 되니까 육체의 어떤 유혹이 있다 아닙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다 보면 육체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 그죠? 그런 말, 그러한 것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따라 딱 여러분들이 딱 가면은 육체의 어떤 잘못된 말, 행동, 또 그걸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거스린다, 거부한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느냐, 육체를 따라가는 살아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완전히 정반대가 된다는 거죠.
성령을 따라 살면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언제나 여러분들이 예수쟁이의 삶을 온전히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육체를 따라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성령이 역사를 하지 못함으로써 하나님과 동행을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사탄과 동행을 하게 되는 거라. 마귀들과 세상의 귀신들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성령을 따라 살 때는 여러분들이 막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도 기뻐하고 그죠? 막 감사가 나오고 또 연약한 자, 어려운 자를 돌아보면서 또 여러분이 교회 청소 봉사도 하고 여러분 뭐 광야에 나가가지고 봉사도 하고 여러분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여러분들이 육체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서 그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봐봐요. 여러분이 육신의 소욕, 육신의 욕심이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사람은요. 그런데 그 육신의 소욕을 따라 딱 살게 되면은 이상하게 예배 드리기 싫잖아요. 그죠? 이상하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기 싫어요. 교회 나와서 예를 들어 가지고 좀 봉사도 하고 주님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 이게 싫어지는 거예요. 그냥 육체적으로 육체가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그거 하면 안 된다 여러분이 다 알잖아요. 그죠? 뭐 어떤 걸 특정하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자꾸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그 행동을 하는 거야. 나도 모르게 자꾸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게 되고, 그죠? 또 나도 계속 모르게 안 가야 될 장소에 나도 가게 되는 거야. 또 나도 모르게 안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라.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만나면 자기도 모르게 예배를 못 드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만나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꾸 육신적으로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하면은 딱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을 따라 살면은 여러분들이 육체의 그 소욕을, 육체의 욕심을 거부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 나왔잖아요. 그죠? 오늘 보니까 우리 뭐 진짜 안 나오던 분도 나오시고 10분이 나오셔가지고 하나님 찬양하고 이래 하셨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육체에 예를 들어서 소욕을 따라가지고 육체의 욕심에 있다고 하면은 오늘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을 따라간다.
순종한다. 이해가 됩니까? 뭐 성령을 따라 산다 이러니까 뭐 굉장히 신비하게 뭐가 와 하나님 나타나가지고 가자 교회 가자 이래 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신병타대 목장 여러분 나올 때에 예를 들어 뭐 우리 이제 지도자는 우리 뭐 허 목사님이나 강 권사님께서 그죠? 아, 우리 오늘 기도 11조니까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은 우리가 나갑시다. 이게 성령의 말씀입니까? 육신의 말씀입니까? 성령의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예, 나가봅시다. 그러면서 아, 내가 좀 힘들지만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순종이라. 따라보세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믿음이 있고 순종이 있다. 아멘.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예를 들었습니다. 아, 권사님이 목사님, 아, 오늘 우리가 기도 11조인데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리고 참 말씀도 듣고 이래 합시다. 이러면은 육체적으로 그러니까 권사님, 목사님, 아, 나 피곤해요. 아니, 뭐 그렇게 새벽까지 나가가지고 해야 됩니까? 아, 이게 이제 육신적으로 따라가게 되는 거라. 예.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느냐 육체를 따라 사느냐 이건 간단한 거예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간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을 따라 살면은 육체적으로 욕심이 있는 것을 거부할 수가 있는 거라. 거스르는 거라. 안 따라가는 거라. 그런데 육체를 따라 살면은 성령을 따라가야 되는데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순종할 때도 있지만은 말씀대로 순종 안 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육신적으로 막 그렇게 돼요? 안 돼요?
됩니다.
그렇게 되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요 비밀만 알게 되면은 아하, 내가 정말 이상하게 말씀을 자꾸 싫어하게 되고 예배 드리는 것을 싫어하게 되고 이상하게 내가 뭐 어떤 때는 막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할렐루야 이러면서 막 봉사도 하고 하는데 어떤 때는 막 하기 싫고 막 이런 그게 육체의 소욕이란 말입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알고 따라해봐요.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사실은 예배를 드리기를 원해요? 안 원해요? 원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면 여러분들이요, 분명히 하나님에게 예배 드리기 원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정말 이제는 내가 똑바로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 하는데 어떤 때는 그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 특징이 뭐예요? 육신적으로 막 자기 감정이 확 올라오죠. 그죠?
<laughs> 그죠? 예. 막 이게 올라와가지고 막, 뭐 하기 싫고, 막 그냥 막 예배 드리는 거 그렇고, 막 그냥 어떤 때는 막 꼴도 보기 싫고, 그럴 때 있죠. 그게 바로 대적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딪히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육체가적으로 내 안에서 탁 올라오는 것을 딱 거부하는 게라. 아, 이러면 안 된다. 나 한 예배해야 된다. 아, 기도해야 된다. 봉사해야 된다. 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화목해야 된다. 이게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예, 성령을 따라 행하면은. 그런데 육신적으로 살면은 여러분들이 분명히 예배 드려야 된다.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된다. 이제는 바로 똑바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 이거 알기는 아는데 그게 안 되는 거라. 그만큼 여러분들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얼마나 상반된가, 이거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육체로 살 때와 성령으로 살 때 결과가 어떻는가 하면은 로마서 8장 13절 14절에 나오는데 한번 따라해봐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 큰일 났네. 아, 죽는다. 근데 이게 창세기부터 나와요. 아담과 하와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가 에덴 동산에서 참 살 때에 처음에는 죽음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육체를 따라 그냥 살게 되니까 죄가 들어와 가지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게 최초의 죽음 아닙니까? 자, 그러면 육신적으로만 죽는 겁니까? 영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육신적으로 살면은 여러분이 죽게 되는데 뭐가 죽는가 하면은 영이 죽어버려요. 아, 그냥 기도하는 게 막 죽어버려요. 기도가 안 돼. 예배가 아예 안 돼. 예배를 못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이 죽어버리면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봉사할 수 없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영으로서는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따라해봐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누구의 아들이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으로 인도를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단 말입니다. 아들. 아니, 나는 딸인데 딸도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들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상속권이 아들에게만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아하, 내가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구나, 예수쟁이가 되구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자녀가 돼버려요? 어쪽으로 잘 알아. 나도 모르게 마귀 자식이 되는 거라. 여러분이 살아갈 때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마귀 짓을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바로 그거예요. 간단해요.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따라 살면은 성령 인도를 받으면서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결은 딴 거 없어요. 성령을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목사님, 그게 어렵습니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쉬워요. 따라봐요. 말씀을 따라가면 쉽다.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어려워요. 간단한 거예요. 신앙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주 간단해요. 내가 성령을 따라 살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쟁이가 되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바르게 돼요. 그러나 내가 육신을 따라 살면은 안 돼요. 제가 목사잖아요. 그런데 제가 육신을 따라 살면은 껍데기만 목사지 내 영은 죽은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뭐 목사냐, 내가 뭐 전도사냐, 내가 뭐 어떤 집사냐, 이거 필요하지만은 내 안에 성령이 살아있느냐, 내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맞느냐, 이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되면은 내가 목사면서도 목사 구실을 못하고요. 내가 뭐 전도사, 뭐 내가 뭐 권사, 장로, 집사 하지만은 구실을 못해요. 응. 내가 목사면 뭐합니까? 목사 구실을 못하는데. 그렇잖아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건 딴 거 없어요. 내가 성령을 따라 살면은 가만히 있어도 예수쟁이가 되고요. 사람들이 보고 여러분을 인정하고 주님 영광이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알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육신의 욕심, 이 유혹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다 일보 이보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어떤 사람은 왜 저렇게 맨날 육신의 소욕대로 살고 왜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휴, 참 답답하다 하지만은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 나는 어떤가? 어때요, 여러분? 딴 사람 쳐다보지 말고 자기를 돌아봐. 자기를 돌아보면은 보세요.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 바람은 있잖아요. 어제 제가 이제 방송을 하나 듣다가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딱 캐치를 했어요. 바람은 빈틈을 있으면 다 들어가요. 예. 그게 이제 뭔가 하면 어제 제가 이제 뉴스를 잠깐 보고 이 불륜의 관계에 대한 그 특집이 나오더라고. 바람을 피우는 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상담을 하는데, 저 남편은 바람 피울 수 없는 모습인데 저렇게 알뜰한데, 저렇게 가정적이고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바람 피우는 거 안 피우는 거 이제 그걸 이제 다 해도 없는 거야, 바깥에서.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그 탐정이 그 내용을 듣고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바람은 따로, 바람은 틈만 있으면 그 틈으로 들어간다. 그 단어가 내 안에 딱 꼽혔어요. 아하, 그래서 바람을 피우구나. 그래가지고 보니까 어떤 결과가 되어졌는가 하면은 집 안에 있는 가정교사와 불륜의 관계가 이루어졌더라고. 집 안에. 아빠 데이, 아빠가 유일하게 그 시간에 집에 있는 시간, 그 시간에 가정교사와 불륜이 이루어졌어. 그래가 바람이 피우는 현장이 목격이 되고 무너지는 그 내용들이에요. 제가 그걸 보면서 뭘 느꼈는가 하면은, 바람이라는 것은 틈만 있으면 그 속에 들어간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 속에 틈이 있으면은 이 사탄의 바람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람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피운대요. 그 단어가 참 기가 막히게 만들었더라고. 바람을 왜 피우느냐? 틈이 있으면 바람 피운다. 여러분들 바람 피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랑은 누구예요?
예수님.
근데 왜 예수님 나 안 하고 자꾸 바람 피워? 목사님 설교 참 기가 막히게 하네. 잘 들어요.
왜 신랑 되는 예수님 놔놨고 왜 자꾸 다른 사람 만나고 왜 자꾸 사시 만나고 왜 마시를 만나고 왜 사마귀를 자꾸 만나? 응? 아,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하고 교제하고 신랑 되는 예수님하고 살면서 즐겁게 해야지 왜 바람을 피워? 응? 바람을 피우면은 맨 뒤에는 어디에 도장을 찍어야 돼?
이혼.
못 찍으려 또 그걸 잘 알아. 여러분, 주님하고 이혼하면 안 됩니다.
아멘.
목사님, 와 성경 이야기하다가 그 이야기로 돌아갑니까? 성령과 악령에 대한 내용이요. 성경만 가지고 푸는 게 아니고 우리 삶 속에 얼마나 이런 바람 피워가지고 문제가 생기고 결국 이혼을 해야 되잖아. 주님과 이혼하면 안 돼, 절대. 헤어지면 안 돼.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주님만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삽시다. 신랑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아멘. 기도합니다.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주여 들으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성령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살겠습니다. 아멘.